옛날 옛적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에 마르코라는 이름의 한 젊은 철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범신론의 개념에 깊이 매료되어 있었고 그 이론을 통해 세상의 신비를 풀고자 했습니다. 마르코는 항상 복잡한 사상으로 머리를 채웠지만 그것을 사람들에게 재미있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고 싶어 했습니다. 어느 따사로운 여름날, 마르코는 그의 이론을 보다 쉽게 전달하기 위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구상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을의 중심 광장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이 우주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적, 온 우주가 마치 하나의 커다란 악기 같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악기는 세상의 모든 소리, 모든 색, 그리고 모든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악기의 이름은 바로 신이었죠. 하지만 이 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모든 것, 즉 나무, 바람, 강물, 그리고 여러분 그 자체였답니다. 이 신은 음악가이면서 악기였고 음악이면서 동시에 침묵이기도 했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모든 것이 신의 일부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숨을 쉴 때마다 그 신이 무한한 멜로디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르코는 잠시 쉬면서 사람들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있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 사는 소녀가 그 악기를 만나게 되었답니다. 소녀의 이름은 엘리나였어요. 엘리나는 깊은 숲속에서 아름다운 선율을 듣곤 했는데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그 소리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숲속을 이리저리 뛰어다녔죠. 그러다 마침내 엘리나는 숲 한가운데에 있는 눈부신 호수를 발견했답니다. 호수 주변에는 나무와 꽃이 조화를 이루며 춤추고 있었고 물결은 잔잔하게 흐르며 가벼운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었어요. 엘리나는 그 호수에 다가가 서물에 손을 담그며 느꼈습니다. 호수의 물결은 곧 그녀의 심장의 박동이 됐고 나무들이 내는 사싹거리는 소리는 그녀의 숨결이 되어갔습니다. 그 순간 엘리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그 숲의 일부였고 나무와 바람, 호수와 완전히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신의 일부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흥미진진하게 이야기를 들으며 엘리나의 모험과 그 깨달음에 감동했습니다. 마르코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모두는 이 커다란 우주의 악기인 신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이 곧 신이죠. 스피노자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모두 신의 일부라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 얼마나 깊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잊지 말아주세요. 마르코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교훈을 주었고 그들이 자연과 세상을 보는 관점을 새롭게 바꾸어 주었습니다. 이후 마을에서는 사람들이 자연을 더욱 아끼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문화가 자리 잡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마르코는 범신론의 이론을 단순한 철학적 개념 이상으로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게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지혜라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대도시에서 떨어져 있어 외부 세계와의 교류가 거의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전통적 방식으로 살아가며 세대 간 지혜와 전통을 구전으로 전하곤 했습니다. 지혜는 이름 그대로 호기심과 배우려는 열정이 가득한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마을에는 학교가 없었고 그녀가 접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하루는 지혜가 마을 숲속을 탐험하던 중 반짝이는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한 마을 장인이 잃어버린 작은 거울이었습니다. 지혜는 반짝이는 물체를 손에 쥐고 처음 보는 자신의 모습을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이 온갖 질문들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왜 내 얼굴은 이런 모양일까? 거울 속 세계는 무엇일까? 내가 보는 것이 전부일까? 이런 질문들은 그녀의 마음 속에서 강력한 불꽃을 지폈습니다. 지혜는 이내 거울을 통해 보이는 것들이 자신이 경험할 수 있는 세계의 단면일 뿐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졌고 그 욕망은 그녀를 마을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대도시로의 여행을 결심한 지혜는 긴 여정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대도시에 도착한 지혜는 처음 보는 높은 건물들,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다채로운 문화에 압도되었습니다. 거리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책방에 쌓여있는 다양한 책들, 미술관에 전시된 수많은 작품들은 그녀의 감각을 자극하며 새로운 지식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그녀가 방문한 첫 번째 장소는 도서관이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지혜는 로크의 백지설에 관한 책을 우연히 발견했고 그 이론에 매료되었습니다. 자신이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마치 빈 서판과 같았던 자신을 깨닫고 새로운 경험들과 배움을 통해 자신의 지식을 채워갈 수 있다는 사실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책을 읽으며 더욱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는 갈망에 휩싸였습니다. 그렇게 여러 해 동안 지혜는 다양한 경험과 학문을 통해 배움을 넓혀갔고 어느덧 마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히 한 소녀가 아닌 마을의 지혜로운 어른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백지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을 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었고 이를 통해 마을은 점차 새로운 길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마을은 더 이상 세상과 단절된 곳이 아니었습니다. 지혜의 경험은 곧 마을 전체의 풍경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빈서판과 같던 자신과 마을 사람들에게 경험과 배움이 얼마나 큰 힘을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주었고 마을은 다시금 살아 숨쉬는 지혜의 숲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지혜는 존 로크의 백지설을 통해 세상에 메시지를 전하였고 그녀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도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 이름 없는 마을에 살던 이들은 소박한 일상 속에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매일 아침이면 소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노을이 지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이 골목 저 골목을 뛰어다녔다. 이곳에서는 일어날 법한 사건이란 대개 누군가의 결혼식이나 소박한 축제가 전부였다. 하지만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꿀 사건이 찾아왔다. 사건의 발단은 아주 작은 것이었다. 마을 근처 산에서 우연히 발견된 오래된 동굴, 그것이 전부였다. 동굴은 마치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잊혀진 듯 아무도 그 존재를 알지 못했다. 호기심 많은 마을 청년 4명이 탐사를 시작했다. 이 청년들은 각기 다른 꿈을 갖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자신이 살고 있는 이 공간의 변화를 꿈꾸지는 않았다. 그러나 동굴 깊은 곳에서 이들은 미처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고대 문명의 흔적이었다. 벽화들과 정교한 도자기들, 그리고 여러 상징들로 장식된 이 동굴은 그저 그런 자연의 예술품이라 보기엔 너무나도 특별했다.
소식은 삽시간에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다. 누구도 예상 못한 이 사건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한가닥의 궁금증과 기대를 심어주었다. 그간 반복되던 일상 속에서 갑자기 출현한 사건은 사람들로 하여금 새로운 가능성을 상상하게 했다. 하지만 바디우의 이론처럼 사건에 충실하게 행동할 것인가의 문제는 별개의 것이었다. 마을 원로들은 보수적인 시각으로 옛 질서를 지키려 했고 청년들과 예술가는 그 사건의 진실에 충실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기 시작했다. 벽화는 마을의 새로운 예술적 영감이 되었고 도자기의 형태는 새로운 공예품으로 재해석되기 시작했다. 그 결과 마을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관광지가 되었고 사람들은 과거에는 꿈도 꾸지 못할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목도하게 되었다. 사람들에게 사건의 진실을 드러내주는 단순한 동굴일 뿐이었지만 그것이 만들어낸 변화는 급진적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차츰 일상의 변화를 받아들였고 사건이 열어준 새로운 가능성 속에서 각자의 꿈을 탐구하기 시작했다. 변화는 언제나 두렵지만 때로는 그 두려움 속에서 삶의 기회와 새로운 진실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마을의 사건은 알랭 바디우가 말한 대로 사람들의 삶을 근본부터 뒤흔들었고 그들에게 의미 있는 삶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결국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건이란 단순한 사건으로 끝나지 않음을 알게 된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진실을 일깨우고 그 진실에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준다. 그 용기가 곧 사람들을 새롭게 성장하게 하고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주는 것이다. 이렇게 한적하던 시골 마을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사건에 충실할 수 있었던 덕분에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할 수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평화로운 마을, 도덕의 마을이라는 이름을 가진 곳에 길버트라는 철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각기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었죠. 각자의 도덕적 기준도 서로 달랐습니다. 길버트는 이 점이 마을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생각했고 사람들에게 도덕 상대주의의 중요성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하루는 마을 회관에서 큰 만남의 장이 열렸습니다. 길버트는 이날 저녁 자신의 이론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무대에 올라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여기 모인 이유는 각자 다른 도덕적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걸 알고 있어서일 겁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은 왜 서로 다른 도덕적 기준을 가지게 됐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오늘은 그 이유를 찾아가는 여행을 떠나봅시다. 길버트가 이야기를 시작하자 사람들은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옛날 옛날에 서로 다른 세 개의 왕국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왕국은 배려의 왕국으로 그곳 사람들은 항상 남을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기분을 헤아리는 것이 최고의 덕목이라고 믿었어요. 두 번째 왕국은 정의의 왕국이었죠. 그들은 정의와 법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고 법이 곧 도덕의 기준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왕국은 자유의 왕국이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개인의 자유와 선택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각 왕국 사람들의 도덕적 기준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어느 날 세 왕국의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도덕적 기준을 논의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만남은 금세 갈등의 장이 되고 말았죠. 배려의 왕국 대표 에밀리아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왕국에서는 모든 사람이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이 도덕적 기준입니다. 서로에게 상처 주는 일 없이 함께 행복한 사회를 만들고 싶어요. 정의의 왕국 대표 루카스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개인의 마음에 맡긴다면 혼란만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법입니다. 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도덕입니다. 자유의 왕국 대표 사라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자유 없이는 어떤 진정한 행복도 정의도 배려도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도덕 아닐까요? 세 왕국의 도덕적 기준은 이렇게나 달랐고 이들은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이들은 길버트라는 이름을 가진 한 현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길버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모든 도덕적 기준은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합니다. 에밀리아, 당신 내의 배려, 루카스, 당신 내의 정의, 그리고 사라, 당신 내의 자유 모두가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 어떤 가치도 절대적이지 않으며 이는 각자의 문화와 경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길버트의 말에 세 사람은 갑자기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이제는 각자의 도덕적 기준을 나누고 배울 준비가 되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마친 길버트는 청중에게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르게 생각한다는 점이야말로 우리 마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다른 문화와 개인의 도덕적 기준을 존중하고 이해할 때 우리는 진정한 공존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길버트의 이야기에 크게 공감했습니다. 어느새 도덕의 마을에서는 각자의 관점을 존중하며 서로에게 배우는 문화가 자리 잡았고 이것이 길버트가 가장 원하던 모습이었습니다.